안녕하세요. 저는 50대에 다사다난한 삶을 산 남자입니다. 모든 사람의 삶이란 게 이런저런 일들이 많다고 하지만 사람의 삶이란 게 이렇게 오락가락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몰랐었는데 직접 살아보고 나니 삶이란 게 참 재미있고 어렵다는 걸 뼈저리게 깨닫습니다. 어렸을 때 저희 집은 꽤나 부유했습니다. 모자란 걸 모르고 살았었죠. 아버지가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그게 잘 되어서 집주인들이 다니는 문과 사용인들이 다니는 문으로 나뉠 정도로 누가 봐도 으리으리한 집에서 살고 있었고 집을 보면 제가 다 으쓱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도 자주 데리고 오고 우리 집에 놀러온 친구들이 제 집을 보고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기분이 좋았죠. 집엔 식모라고 집에서 살면서 집안일을 해주는 아주머니가 있었는데 어머니의 말에 따르면 남편과 사별하고 오갈 데 없는 모녀를 어머니가 데리고 와서 사는 거였죠. 어머니의 도움을 받아서 그런지 아주머니는 어린 제게도 깍듯이 대했고 어른이 저에게 굽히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제가 대단한 뭐라도 된 줄 알았었죠. 아주머니를 대할 때 아줌마 이것 좀 해 라고 막말하기도 했지만 아주머니는 군말 하나 없이 그 일을 했었고 그게 더 저를 오만하게 만들었죠. 아주머니에게 꼬박꼬박 존댓말로 이야기하는 부모님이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저는 뒤에서 쭉 반말로 일을 시키곤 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계속 반말을 했다는 사실을 들켜서 혼난 적이 있었죠. 저보다 아랫사람에게 반말한 것 가지고 왜 제가 혼나야 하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에게 물씬 두드려 맞고 그대로 집을 나와 밖을 뛰어가다 아주머니의 딸과 마주쳤습니다. 아주머니 딸은 저보다 한 살 어렸는데 누가 봐도 예쁜 외모를 가지고 있었어요. 저희 집에 놀러 왔다가 그 아이를 본 친구들은 한번 소개시켜줄 수 없냐고 했었죠. 본인 엄마 때문에 이렇게 맞은 것도 모른 채 오는 그 아이를 보니 괜히 화가 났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옷도 다 저희 부모님이 사준 옷이었기에 다른 아이들보다 꽤나 괜찮은 옷을 입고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냅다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는 그대로 어깨로 세게 툭 쳤고 그대로 그 아이는 넘어졌습니다. 저를 당황한 채 바라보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그 아이를 때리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랬다간 아버지께 보다 더 맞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그 정도까지만 하고 친구 집으로 가 하룻밤 자고 들어왔습니다. 그 뒤로 저는 몰래 아주머니의 딸을 조금씩 괴롭혔습니다. 머리를 잡아당기기도 하고 뒤통수를 때리기도 했죠. 하지만 그 아이는 제 엄마에게 말하지 않았는지 저에게는 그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저와 같은 학교를 다녔기에 그 아이는 소위 따돌림을 당하게 되었지만 부모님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괴롭힘들이 나중에 저에게 어떻게 돌아올지는 아무것도 몰랐죠. 그 아이는 때를 기다렸었습니다. 저희가 성인이 되고 아버지는 저에게 사업에 대해서 가르쳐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매우 당황스럽게도 아줌마의 딸도 같이 교육을 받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에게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물어봤지만 아버지는 아무런 대답도 해주지 않고 계셨습니다. 결국 어머니께 여쭤봤지만 어머니도 이유를 모르겠다고 했죠. 어머니도 아버지에게 몇 번이고 물어봤다고 했습니다. 데리고 와서 먹여 살리는 것 정도는 좋다. 대체 왜 교육까지 같이 시키는 것이냐고? 아버지는 그 질문에 대해서 똑똑한 아이다. 그래서 제 부하로 같이 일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가르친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다른 이유가 있다는 감이 있지만 워낙 완고한 아버지 때문에 참고 있었죠. 그런데 그게 알고 보니 아버지와 아주머니 딸이 눈이 맞아 있었던 것이 아니겠어요. 어머니는 그 사실을 알고 아버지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싸우셨습니다. 아들보다 어린아이랑 눈이 맞아 붙으면 좋냐면서 싸우시는데 그 소리를 들은 아주머니는 깜짝 놀라서는 딸을 잡고 통곡을 하셨죠. 왜 은혜를 원수로 갚냐면서 때리시더라고요. 그야말로 집안이 발칵 뒤집혀졌습니다. 알게 된 이유도 어머니가 우연히 아버지의 사무실로 갔다가 아버지에게 그 아이가 기대어 앉아있는 모습을 딱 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대체 왜 그랬냐고 묻는 제 어머니에게 그 딸이 말했습니다. 제가 그 아이를 몰래 몰래 괴롭히는 것도 모자라 자기 엄마가 당하는 것만 보고 자라서 그렇다더군요. 제 모든 것을 뺏으려고 했는데 성인이 되어 후계자 교육을 받는 걸 보니까 이렇게 되었다가는 영영 뺏을 수 없겠다 싶어서 아버지에게 찾아가 우선은 자신이 꽤 쓸모가 있다는 것을 보여줬고 아들의 밑에서 보좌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싶다고 했다고 했답니다.
그리고는 교육을 받으면서 조금씩 접근해서 3년이 지난 지금에야 연인 사이가 되었답니다. 어이가 없고 허탈했습니다. 제가 그저 심심풀이 화풀이로 했던 일들이 그렇게 돌아올 줄이야. 어머니는 제 딸 버린 여자와 눈이 맞은 아버지를 용서할 수 없다고 했고 위자료를 듬뿍 받아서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보니 그 회사의 사장은 그 딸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한 회사의 후계자에서 평범한 남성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와 둘이 살게 된 저는 낮엔 백반집이고 저녁에는 고기도 파는 식당을 함께 했습니다. 어머니의 음식 솜씨는 좋았지만 이렇게 수많은 양을 하신 적도 없고 오랜 시간 일을 해보신 적도 없었기 때문에 매우 힘들어하셨습니다. 저도 뭐 일이라곤 해본 적이 없었기에 음식에 쓸 재료를 거래할 곳을 알아보는 것도 거절만 당하곤 했죠. 식당엔 손님이 잘 오지 않아 어머니와 저는 시장에서 더 이상 팔 수 없어 버린 채소들을 다 긁어왔고 그것으로 반찬을 해먹으며 버티고 또 시장 일을 도우면서 거래를 텄습니다. 몸이 붓고 배고픔 때문에 힘이 들어 그만두고 싶었지만 먹고 살아야 했기에 버티고 버텼고 일에 점점 익숙해질 무렵 저희 집은 입소문을 탔습니다. 손님들은 점점 많아져서 저는 밖에서 서빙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어머니께서 아버지 일로 트라우마가 생겼는지 젊은 여성을 보는 것을 힘들어했기 때문입니다. 길 가다 조금이라도 그 아주머니 딸과 닮은 여성을 보면 화를 주체를 못하시는 어머니 때문에 저희는 이른 새벽 식당 문을 열어야 했고 늦은 시간 문을 닫았습니다. 제가 아무 생각 없이 한 일이 이렇게까지 된다는 사실에 후회 막심했지만 그래도 먹고 사는 일이 너무 급했기 때문에 그 일은 점점 가슴 속에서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도 한 해 두 해 시간이 흐르니 점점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저는 안정적이 되어가는 생활 속에 제 과거를 속죄하고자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께 허락을 받고 주 1회 주먹밥을 만들어 거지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이었습니다. 원래는 식당에서 주 1회 밥을 줬지만 손님들이 거지들이 있던 곳엔 오기 싫다면서 언성을 높였기에 어쩔 수 없이 주먹밥 속 안에 반찬들을 넣어서 만들고 두 덩이와 물 한 병씩 거지들 200명까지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남을 도우면서 살다 보니 조금씩 제 마음도 더 평안을 찾고 있었어요. 어느 날 봉사활동 날 줄 뒤쪽에서 소란이 있어서 어머니께 배급을 부탁드리고 정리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향했죠. 저희에게 오는 분들은 자주 오신 분들이 많아서 최대한 저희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줄도 딱 맞춰서 보행에 거슬리지 않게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소란이 날 일이 무엇인지 궁금했습니다. 그렇게 소란이 일어난 곳으로 향한 순간 저는 머리를 야구방망이로 후려맞은 것만 같았습니다. 그곳에는 저희 아버지가 거지꼴을 하고 그곳에 줄 서 있던 다른 거지와 고래고래 언성을 높여 싸우고 있었습니다. 늘 꼿꼿하고 커다랗던 과거 모습과는 달리 아버지는 초라했고 말라 있었고 과묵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저는 싸움을 말리고 아버지를 모시고 식당으로 들어왔습니다. 그곳에서 밥을 차려주고 나중에 이야기를 하자고 했고 밖으로 나가 어머니와 함께 배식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아서 그런지 표정이 좋지 않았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서인지 이전처럼 갑자기 흥분해 화를 내거나 하진 않았죠. 끝까지 배식을 했고 끝난 후 저희는 아버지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된 건 갑자기 IMF가 터져 회사가 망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그 여자들은 어디 갔냐는 물음에 자기가 쫄딱 망하니 뒤도 안 돌아보고 남은 재산 싹 다 가져다가 튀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 몰래 뒤로 회사 자금을 몰래 빼내고 있었더랍니다. 자기는 이제 갈 곳이 없었는데 무료로 밥을 준다는 소리를 듣고 와보니 저와 어머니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인사를 하러 앞으로 가다가 새치기 하지 말라며 붙잡는 거지와 실랑이를 벌이게 된 거라고 하는 아버지의 모습이 참 작고 초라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된 것도 인연인데 다시 한번 같이 살면 안 되겠냐고 말하는 아버지를 보며 거절했습니다. 20대의 젊은 여자와 바람난 아버지의 일 때문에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시냐면서 이제야 정상처럼 살게 되었다고, 그동안 연락 한번 하지 않더니 다 죽을 것 같을 때 우연히 만나서 한다는 말이 같이 살자고 하는 게 말이 되냐고 염치가 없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아버지는 옛날처럼 제게 화를 내려고 하다가 그대로 몸에 힘을 쭉 빼고 웃었습니다. 자기가 갈 곳이 어디 있겠냐며 그래도 이젠 저희 모자 앞에서 얼굴은 안 보여주겠다고 하며 그대로 식당을 나서시더라고요.
어머니도 저도 아버지 배웅은 하지 않았습니다. 마주치니 조금 괴로웠지만 이제서야 과거를 완전히 끝내버린 기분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도 저와 같은 기분을 느꼈는지 한결 마음이 편안해진 모습이었죠. 그런데 며칠 후 저희 식당으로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경찰이라는 소식에 바짝 긴장해 전화를 받으니 저희 아버지가 죽은 채로 발견이 됐는데 거기서 저희 식당 전화번호가 적힌 종이 한 장이 손에 꼭 쥐어져 있어서 전화를 했다는 말에 사망 원인을 물으니 자살이라고 했습니다. 가는 길까지도 저희에게 이렇게 상처를 주는 게 참 잔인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저희에게 굳이 알리기 위해 전화번호를 남겨놓은 아버지의 모습이 사람이 이기적인 건 변하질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마치 너희가 나를 받아주지 않아 죽는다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아버지는 아버지라고 어머니는 제게 함께 아버지의 신원 파악을 해준 뒤 장례를 치르자고 했습니다. 그래도 인연이 있는데 마지막 가는 길은 보내야 하지 않겠냐는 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아버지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 생각도 못한 여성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아버지의 돈을 가지고 튄 아주머니의 딸이었습니다. 당당히와 상복을 입고 사진 앞에 앉아있는 모습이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여자에게 말했죠. 여기가 어디라고 오냐? 아버지를 빼앗아 갈 때는 언제고 아버지가 아무것도 아니게 되자 이번엔 아버지의 돈도 다 빼앗아서 가놓고는 또 뭐가 아쉬워서 이곳에서 앉아있냐고 하자 웃으면서 자기가 법적으론 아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경찰에서 본인에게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사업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 흠이 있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소식을 들은 과거 아버지와 함께 사업했던 다른 회사 사장님들을 하나하나 맞이하며 자신이 또 다른 회사를 차리겠노라 그때는 잘 부탁한다면서 인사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모습이 어이가 없고 화가 나서 제가 벌떡 일어나 그 여자에게로 향하자 오히려 그 여자는 인사를 마치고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면서 상주를 위한 방으로 저를 데리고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대체 무슨 경우냐고, 아버지 뒤통수 칠 땐 언제고 아버지의 것들을 다 빼앗아 가려냐는 제 질문에 그 여자는 웃으면서 품 안에서 흰 봉투 하나를 꺼내서 저에게 주더라고요. 두툼한 양에 제가 이게 뭐냐고 물으니 돈이라면서 웃더군요. 돈이 필요한 거 아니냐면서 원하면 거기 들어간 돈만큼 더 줄 수 있다면서 보라고 했습니다. 그 안에 있는 돈은 정말 많은 돈이었습니다. 이 돈을 받고 그만큼 더 받으면 어머니와 앞으로 조용히 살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었죠. 돈을 보고 굳은 저를 보면서 여자가 말했습니다. 돈을 더 받고 싶으면 장례식장에서 그냥 조용히 있다가 조용히 끝내라고요. 저희 집이 어느 정도 둘이서 먹고 살만하긴 했지만 저도 이제 결혼할 나이라 결혼을 하려면 돈이 필요했어요. 나중에 아내에다가 아이까지 키우려면 지금보다는 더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 생각까지 들자 차마 더는 말할 수 없더라고요. 제가 반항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안 그 여자는 웃으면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는 아까처럼 사장님들이 있는 곳에 가서 앉아선 웃음을 팔면서 미래 사업에 대해 말하더라고요. 눈물이 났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제가 펑펑 울어도 아버지의 죽음 때문에 힘들어하는 아들로 그렇게 보일 것이라는 것이죠. 아버지 앞에서 왜 마지막에 저희를 만나게 됐는지, 그래서 이런 꼴을 보게 하는 것인지 원망하면서 펑펑 눈물을 흘렸죠. 장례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 그 여자는 제게 약속대로 두툼한 봉투 하나를 더 건넸습니다. 전 그 봉투를 그대로 가지고 은행에 가 입금하면서 또 눈물이 났죠. 어머니에게는 이 일을 말하지 않았기에 어머니 몰래 돈을 입금하고는 아무렇지 않은 척 가게에 나갔습니다. 어머니는 마지막까지 고생했다면서 저에게 인사했고, 저는 인생은 참 씁쓸하다면서 이제는 굳은 살이 잔뜩 배어있는 어머니의 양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 끝냈으니 좋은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라고요. 본인 병 때문에 젊은 여자를 못 만나고 있었던 걸 다 안다면서 이제는 엄마 걱정하지 말고 원하는 걸 하면서 살으라고 하셨습니다. 저도 사실 연애를 하고 싶었지만 아버지의 모습을 보니 누군가를 믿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어머니처럼 좋은 사람이 있는데도 바람을 핀 아버지를 보면 사람의 마음은 믿을 게 못 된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천천히 생각해 보겠다고 말하곤 어머니와의 대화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과거 식모로 일하던 아주머니가 저희 식당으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무슨 낯으로 이곳에 찾아왔냐고 물으니 눈물을 흘리더군요. 제 딸이 정말 몹쓸 짓을 했다고 저희를 거두어준 사모님의 은혜를 원수로 갚아서 정말 죄송하다 말하며 이곳에서 일손이라도 도울 수 있게 해달라고 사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그 아주머니께 얼굴을 보고 싶지도 않으니 그런 말 꺼내지도 말라고 눈앞에서 사라져주는 게 되려 도움을 주는 것이라고 말하자 아주머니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허리를 푹 숙여 인사 후 가게를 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봉사활동을 하는 날이었는데 아무것도 적힌 게 없는 돈만 담긴 흰 봉투가 식당으로 왔죠. 전혀 모르는 식당 손님이 누군가 여기에 주라고 하더라며 전해주더군요. 그 봉투는 다음 주와 그 다음 주에도 어김없이 왔습니다. 봉투 안에 들어있는 돈의 양은 매번 달랐습니다. 10,000원이었다가 50,000원일 때까지 누구인지 알 것 같아서 이제 그만해도 된다고 말하려 했지만 이야기를 전할 방법이 없어 봉투 그대로 쓰지 않고 집안에 그냥 두기만 했죠. 왜 그렇게까지 하는진 모르겠지만 그냥 저희들을 신경 안 쓰고 아주 없는 사람 취급하며 살아주길 바랐습니다. 그 사람들과는 어떤 거라도 인연 자체를 조금이라도 남겨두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렇게 한 3년이 지나자 저희 집은 마음씨 착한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눈코 뜰 새 없이 바빴고 더 크게 가게를 낼 정도가 되었습니다. 저도 곧 결혼할 여자도 생겼죠. 식당에 자주 오는 손님이었는데 꽃집을 하며 어머니와 단둘이 사는 여성으로 지금의 제 아내입니다. 아내 어머니가 저희 식당에 단골 손님으로 오다 저희 어머니와 친해졌고 이야기를 하다가 선자리까지 가게 된 거죠. 그렇게 만나게 된 아내는 참 마음씨도 착하고 저와 마음도 잘 맞고 이야기도 잘 맞는 하늘이 내려준 사람 같았습니다. 제가 털어놓은 불온한 과거에 대해서도 따뜻하게 보듬어 줄 줄 아는 그런 따뜻한 태양 같은 사람이죠. 그래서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올렸었는데 결혼을 하던 날 그 아주머니가 식장에 찾아왔습니다.
초청을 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제 쪽에 두툼한 돈봉투를 넣고 그대로 떠나려고 해서 제가 그 아주머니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돈은 필요 없으니 가져가시고 그동안 보내준 돈들도 하나도 안 썼으니 가져가시라고 하자 아주머니가 제게 꼭 좀 받아달라고 합니다. 사람이 나쁜 일을 하면 다 업보로 돌아오는데 제 딸이 한 일은 그 죄가 너무 크니 자기라도 무언가 해야 한다고요. 저는 그런다고 그 딸을 용서하지 않을 거라 하자 미안하다 말하며 아주머니는 그대로 식장 밖을 나갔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끝낸 후 1년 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 녀석을 품에 안게 되었습니다. 팔 크기도 되지 않는 작은 녀석을 품에 안으니 그 무엇이라도 갖고 싶은 건 모두 다 줘도 아깝지 않을 소중하고 소중한 존재였죠. 그런데 어느 날 아이가 열이 심하고 극심하게 울어대는 모습에 깜짝 놀라서 병원으로 향하니 아이의 모습을 본 의사가 수두라고 했습니다. 죽을 병은 아니고 이걸 걸렸으니 평생 면역이 생길 거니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에 갑자기 힘이 쭉 빠졌습니다. 아이가 아픈 모습을 보니 심장이 툭 하고 떨어지는 것 같은 기분을 느꼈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 며칠 입원하자는 말에 잠시 아이를 아내에게 맡겨두고 휴게실로 왔을 때였습니다. 질긴 인연은 참 끊기지도 않는지 그 아주머니의 딸이 있더군요. 저를 보더니 서둘러서 와서는 제게 무릎을 꿇더랍니다. 돈 봉투를 주며 웃던 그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에 제가 어벙벙하자 그 여자는 저한테 눈물을 흘리면서 도와달라고 하더군요. 대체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그 여자와 아버지의 사이에 아이가 있었나 봅니다. 전혀 몰랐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임신 4개월인 것을 알았다고 하네요. 월경이 원래도 불규칙해서 임신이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아들을 살려달라는 말에 저는 대체 무슨 말이냐, 나보고 뭘 어쩌라는 거냐며 짜증을 냈습니다. 그러자 아이가 백혈병에 걸렸다고 말하더군요. 자기도 제 엄마도 골수가 안 맞는다면서 주변에 아무리 기다려도 맞는 사람이 없다고 하면서 제 골수도 한 번만 검사해주면 안 되냐고 하더군요. 제가 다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뒤에서 아내가 다가오더니 저에게 도와주었으면 좋겠다고 하더군요. 대화를 다 듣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제 자식이 수두로만 아파도 이렇게 마음이 덜컥 내려앉는 심정인데 백혈병이면 어떻겠냐고 제 손을 꼭 잡는데 제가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저는 고뇌에 쌓였고 아주머니가 저희에게 계속 용서를 빌기 위해서 돈을 보내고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서 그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아주머니의 노력을 생각해서 한번 검사를 받아주겠다고요. 고맙다고 눈물을 흘리는 여자를 뒤로하고 적정 검사를 해보니 놀랍게도 저와 매치가 됐습니다. 생각해보니 저와 배다른 형제더라고요. 그리고 이식 수술을 진행하기 전 그 여자에게 말했습니다. 이걸로 우리의 인연은 끝이었으면 좋겠다고. 원래는 그 아이가 내 동생이겠지만 난 동생은 없는 거라고 그랬더니 순순히 그 말에 응하더군요. 그리곤 수술을 무사히 마치고 병원에서 더 쉰 다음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제게 웬 주식 양도증이 도착했습니다. 그 여자가 그래도 수완은 상당했는지 다 죽었던 아버지의 회사를 살려서 상장까지 시켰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주식의 많은 양을 저에게 양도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전 뜻하지 않게 그 회사의 대주주가 되었습니다. 아버지에게서 받지 못했던 그 회사에 제 입지가 생기게 된 것이죠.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니지만 이 주식만으로도 제 자식 하나 정도는 부족하지 않게 잘 키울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여자를 보고 싶지 않아 그 회사에 어떤 요구도 하고 있진 않지만요. 지금은 시골에서 작게 식당 일을 하면서 조용히 잘 살고 있습니다. 이 글을 읽어준 여러분들은 평안하시길 바랍니다.